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오늘은 외도는 욕망이 아니라 선택이라고 강조하는 이유란 칼럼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도는 욕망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일리가 있는 주장이고 일정 부분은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외도는 욕망보다 선택이라는 것 아시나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저의 칼럼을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수많은 유혹과 욕망 속에서 살아갑니다. 유혹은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다가오고 사라지죠. 욕망 역시 욕구에서 출발하여 탐욕으로 향하는 등 다양한 욕망들이 우리 내면에서 꿈틀댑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유혹대로 혹은 욕망대로 살지 않죠. 여기에는 자신의 신념이나 가치관, 그리고 자존감과 같은 심리적 면역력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요, 외도를 욕망의 결과물이라고만 이해한다면 여러 가지 부작용과 후유증이 생긴다고 저는 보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외도에 대한 책임 묻기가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외도는 욕망보다 외도 행위자 선택의 결과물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외도하는 사람과 외도하지 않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은 외도의 유혹과 욕망이 사람에 따라 있다 혹은 없다가 아니라 외도를 선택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요, 선택에는 다음과 같은 생리가 있습니다. 선택의 결과가 좋을 경우 그 보상은 선택한 사람에게 주어지죠. 그럼 선택이 부적절하거나 그 결과가 좋지 않을 경우 어떻게 될까요? 선택한 사람에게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따라서 외도가 선택이라고 한다면 그 책임은 외도 행위자에게 있죠. 그런데 이것을 제대로 인지하거나 정리하지 못한 분들의 경우 외도가 외도 피해자에게 잘못과 책임이 있는 것처럼 가스라이팅 하거나 책임 전가하는 등 언행을 합니다. 이는 외도 행위자의 부적절한 태도이자 무책임한 모습이죠. 따라서 외도란 욕망 못지않게 선택이란 점을 알아야 합니다. 이는 외도 행위자뿐만 아니라 외도 피해자 역시 알아야 하죠. 그런데요, 이런 것에 취약한 부부들이 외도와 직면하고 나면 혼란스러운 가운데 외도를 욕망의 결과물로만 생각합니다. 이에 문제 해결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죠.
대표적인 것이 욕망 부분에 대한 것으로 다투고 싸우는 것입니다. 사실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정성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를 부부 갈등의 주제로 삼을 경우 뜬구름을 잡는 상황이 벌어지죠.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외도 행위를 한 것은 인정하지만 외도 상간자를 사랑하거나 좋아한 적은 없었어. 그냥 성적 행위가 좋았을 뿐이고 즐긴 것 뿐이야 라든지, 내가 외도 행위를 하는 동안 당신과 자녀들 그리고 가족에 대한 마음은 변치 않고 있었어. 이것은 꼭 믿어주길 바래 등과 같은 말들이죠. 외도 행위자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왜냐하면 외도 상간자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없었다고 해서, 그리고 외도 기간 중 가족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서 외도가 다른 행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울러 이런 정성적인 부분은 증명도 불가능한 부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도 행위자 중에는 설득 안 되는 말들을 서슴없이 과감하게 외도 피해자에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이 차 가해 혹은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말들로서 외도 행위자는 이런 표현을 지양해야 합니다. 이런 표현은 자신의 외도 선택에 대한 인식 부족과 함께 외도에 대한 책임지기를 회피하는 마음이 투사된 경우로서 지양해야 할 외도 행위자의 표현이죠. 그런데요, 이런 것에 외도 피해자가 동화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비록 외도 상간자와 성적 혹은 정서적 외도를 하였지만 외도 행위자가 외도 피해자나 자녀들을 잊었던 것은 아니라고, 혹은 외도 상간자에게 푹 빠졌던 것은 아니라는 식으로 정신승리와 희망 고문을 하는 외도 피해자도 있습니다. 이는 위험한 판단이자 부적절한 해석입니다. 따라서 외도를 욕망과 성적 관점에서만 접근하여 외도를 제대로 인식하거나 해석하지 못하고 외도의 심각성을 외도 피해자 스스로 줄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는 추가적 외도를 불러올 수 있는 대처일 수 있습니다. 외도는 그 의도와 관계없이, 그리고 그 당시 감정과 관계없이 외도 행위 그 자체가 심각한 것이고 부적절한 것입니다. 따라서 외도는 욕망보다 선택이라는 것을 명료화해야 합니다. 친구 때문에, 분위기 때문에, 술 때문에 등으로 합리화하는 외도는 추가적 외도 행위를 불러오는 방아쇠가 됩니다.
이에 제가 외도 상담 중 만나는 내담자들 중 첫 번째 외도가 아니라 반복적 외도를 경험한 부부들을 보면 처음 외도와 직면했을 당시 외도를 감정적인 것으로, 욕망적인 것으로 오인하고 대처하거나 치료하지 않았다가 추가적인 외도와 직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외도는 외도 행위자의 선택으로 문제를 바라보아야 선택에 대한 책임 묻기와 함께 궁극적 책임지기의 목적지인 추가적 외도와 외도 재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편 오늘 제목과는 조금 다른 관점의 이야기를 외도 피해자에게 냉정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외도 피해자 역시 외도 직면 후 하는 선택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지기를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로 이혼과 외도 상간자 대상 위자료 소송입니다. 이 두 가지 선택은 외도 피해자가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선택이지만 이 선택에 따른 긍정적 결과와 부정적 결과 역시 외도 피해자는 수용하고 감내할 수 있어야 하죠. 가끔 보면 이혼과 위자료 소송을 감정반사적으로 선택 후 어려움이 다가오거나 고통이 찾아오면 모든 책임을 외도 행위자에게 전가하면서 삶에 대한 주도권과 자율성을 상실하는 외도 피해자가 있는데요. 이는 지혜롭지 못하고 현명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이에 말씀드리기는 선택에는 긍정적 결과와 부정적 결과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 외도 직면 후 감정반사적 선택을 하지 않길 바라오며 선택 후 발생되는 긍정적 결과와 부정적 결과에 따른 보상 챙기기와 책임지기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외도 행위는 욕망이 아니라 선택이라고 강조하는 이유에 대해 다루어 보았는데요. 내용에 공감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